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두가 돌아왔습니다요. 어, 이번 팔월 운세를 조금 미리 일찍 정리해 보았습니다. 음, 참고들 하시라고 조금 요번에는 조금 서둘렀네요. 네, 이제 설명을 하는데 또 설명 열심히 하기 위해서 연두 옆에서 쉬고 있으세요. 네. 어, 계묘년에 경신월이죠. 팔월은 이제 목과 금이 이렇게 상충하는 그런 계절이 온 거예요. 음, 그쵸. 근데 이제 기미월에 이어서 이제 경신월이 되게 되면 이제 절기로는 팔월은 팔월 팔일부터가 이제 경신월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어, 사실 이제 기미월에서 여러모로 변화들이 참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확실히 그 토일간들 목하고 이제 그 목극토를 당하니까, 그리고 금일간들도 그렇고 뭐 화일간들도 그렇고, 아이고 그렇네요. 목일간도 수일간도. 네. 그리고 이제 모두 이제 이 목화토금수에 다들 큰 변화를 겪어가는 그런 기미월인데, 사실 이제 목기가 세져서 이 기미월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목금이 반응하고 또 화기도 세져서 수화도 함께 반응하는 그런 기미월이죠. 네. 근데 경신월 또한 그 계묘년에 조금 민감하게 지켜봐야 되는 그런 달입니다. 사실 이제 이번 달은, 이번 달의 시작은 십이월의 어떤 또 다른 모습으로 발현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이번 달도 목화금이 상충하면서 지난 이월 달처럼 감성과 이성의 갈등이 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달이죠. 음, 이제껏 그 해왔던 일들을 겉으로는 금이라는 이성으로 생각하면서 목의 감성을 건들죠. 음, 결국 이것은 이제 수화의 문제로 가는 것이죠. 네. 수화의 문제라는 것은 이제 현실적인 것인가 아닌가에 이제 치중을 두는 그런 이번 달의 포인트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은 또 곧 십이월에 어떤 형태로든 더 불거져 가겠죠. 그것이 이제 좋든 싫든요. 음, 그리고 팔월도 이 금의 기운으로 왔지만 결국 금수가 있으니까 음양에 의해서 어, 목화의 움직임도 함께 움직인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이 지지 인목의 움직임을 좀 살펴봐 주시고요. 왜냐면 이번 달에 결국 그 인신충을 해야 하니까. 근데 그 인신충도 결국 목금의 상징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수와 화의 그런 변화거든요. 음. 그럼 팔월도 각 일간들의 변화가 다양하게 일어난다고 예측되겠네요. 그쵸? 또 이번 달도 또 이렇게 목과 금이 많은 사주는 이동수가 강하게 일어난답니다. 음. 그리고 또 요약하면 금기로 인한 목의 변화, 또 수기로 인한 화의 변화, 이것이 팔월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이제 팔월의 상반기는 아직 이제 칠월의 기운이 남아있으니까 그 임수의 기운을 담은 그 무토의 구간에서 동시에 세밀하게 파고드는 그 정화의 기운을 담은 무토, 그리고 수화의 변동이 이 결과치로 나오겠습니다. 음, 또 팔월 중반기 이후는 이때 이제 임수로 인한 병화를 또 살펴봐 주시고 또 밸런스에 맞게 그 치중을 두는 것이죠. 어, 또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것에도 영향을 주는 구간입니다. 네, 심리 변화가 좀 많겠죠? 네. 그리고 이제 더 자세하게 내면을 들여다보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때 이게 맞는 걸까? 갈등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물론 그때 이제 옳고 그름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음, 그리고 이제 팔월 후반부에서는 이제 구월을 향해 경금으로 인한 그 목의 변화인데요. 더욱더 목적 달성을 위해서 현실적이고 그 의미 있는 일을 더 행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모두 가득하실 것입니다. 아마도 결과를 내려는 그 생각으로 추진하는 그 목과 금의 기운이 함께 이제 발현된다는 것이죠. 음양에 의해서. 음. 그리고 이제 올해의 특징으로는 목과 금이나 눈에 잘 드러나는 그런 가운데 정말 금의 달이 왔잖아요. 사실 이제 금의 성향처럼 꼭 올해 결과를 내고 싶은 그 강한 심리, 그런 것이 강박으로 진행되었던 상반기, 음, 사실 이번 팔월은 어떤 현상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각 일간들에게 다가올지 궁금하죠. 네. 그래서 이번 경신월의 운세는 어, 각 일간별로 조금 짜보았습니다. 그래서 목일간들 처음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음. 어, 일단 갑목은, 아, 갑목을 넘겨야죠. <laughs> 제가 이것도 사실 이번 달에는, 아이고, 왜 안 넘어갑니까? 넘어가 주세요. 네. <laughs> 네. 어, 목일간들, 갑목일간들, 특히 이제 갑목, 편관기둥이 이제 들어오네요. 그렇죠? 어, 직장 또는 이제 관이라니까, 관은 이제 직장 또는 단체, 가정, 친구, 연인 사이, 그 안에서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또 문서, 자격, 공부, 내 인지도 뭐 이런 걸로 변화를 겪어가는 그런 경신월이겠습니다. 어, 갑목일간들은 어떤 그 책임이 느껴진다건, 느껴진다거나 일감이 많아서 바쁘게 보내는 가운데 사실 누군가는 맡은 바 역할을 열심히 하는 반면에 어떤 책임을 가지고 내가 꼭 해낼 거야 하는 결심하는 그런 한 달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갑목일간들은 사실 이제 양인을 건드니까 겁재죠. 네, 뚝심을 갖고 내가 해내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지만 그래도 이번 달 다음 달은 지출 문제도 그렇고 예상치 못한 또 내 권리나 계약, 뭐 공부, 자격, 인지도 뭐 이런 거에 조금 이슈가 생길 수 있는 것이 이 팔월이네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을목일간들입니다. 을목일간들은 정관기둥이 들어옵니다. 음, 팔월 중순 이후로 사실 이제 상관의 기운이 발동하니까, 상관이라는 건 어떤 변화이고 뭐 개혁이고 뭐 그런 것인데, 어, 그리고 이제 표현의 코드도 됩니다. 네. 관에 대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겠습니다. 음, 상관이라는 건 관을 자꾸 건드는 거거든요. 이제 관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직장 또는 단체, 뭐 가정, 친구, 연인 사이 뭐 이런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관에 대한 이제 변화들이 일어나는데, 물론 이제 여름 휴가철이라서 이동하는 것도 상관경관으로 볼 수 있죠. 네, 관을 건든다는 것을 이제 상관경관으로 얘기를 하는데, 또 이 명식에 따라 이제 인성이 강하고 관성이 약하면 상관이라는 것은 자꾸 관을 변화시키려는 그런 심리가 강하니까 직장 관련해서 어떤 불만 등으로 조직 내에서 또는 마찰 등으로 그런 것이 이어지는 상황도 있겠으며, 그리고 이제 명식에 따라서 상관운에 사실 이제 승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상관경관이라서 다 나쁜 게 아닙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인성이 와서 식상을 건드려 주니까 돈 버는 일에도 어떤 변화가 들어온다는 것이죠. 내 자격, 내 조건 이런 것에 의해서 변동이 들어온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이제 물론 원국에 따라 틀리게 나타나지만 사실 이제 목일간들은 공통적으로 이제 돈 문제, 현실적인 문제죠. 네. 그리고 이제 관을 통한 사람들의 관계, 그리고 계약 문제, 뭐 공부, 자격 뭐 이런 것이 이제 이슈가 되고, 사실 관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직장, 뭐 연애사, 뭐 이런 가정 문제 이런저런 것이 조금 복잡하게 연결되어 들어가는데, 어, 이 말은 어, 주변 사람들 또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과 목표를 위해서 경쟁을 마무리 짓는 사람도 있겠고, 또는 경쟁은 이제 곧 결과로 내려는 그런 행위로 이어지니까 누군가는 경쟁에서 자리를 잡고 또 누군가는 그러지 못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어떠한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것에 행동을 시도하겠죠. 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더 열심히 활동을 하는, 열심히 하는 그런 결과, 뭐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경신월이 되는 사람도 있겠죠. 여튼 이번 목일간들은 사람들과 함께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내 권리를 위해서 강하게 또 주장해야 하는 그런 상황도 있겠고, 또 누군가는 열심히 하던 일을 중도에 조금 그만해야 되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겠고, 이것이 이제 변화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열심히 이번 달도 목표를 두고 인정받는, 음, 그런 활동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목일간들의 이야기였고, 이제 화일간들을 이제 보면은, 아, 화일간들 또 이거 넘겨야 되죠. 아유, 너, 잘 넘어가 주세요. 네. <laughs> 화일간들은 어, 이제 재성기둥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재성이라는 건 어떤 목표 설정도 되고요. 나의 또 이제 포부도 되고, 내가 또 해야 할 일도 재성에 들어간답니다. 그런데 이제 병화일간들이 사실 이제 편재 기둥으로 팔월 상반기에는 어떤 목표나 확장, 뭐 이동 그런 걸로 인해 조금 재물이 나갈 수도 있고, 또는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이 내 집안, 뭐 연애 또는 뭐 조직, 또 남성분들은 자식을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여성분들은 남편 때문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재성 기둥이 오니까 관으로 이제 인한 일들이 또 일어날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중하반기에는 내 가족이나 또는 지인들에게 책임을 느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질 수도 있고, 또 결국 이때는 사람들 때문에라는 그 주제가 관여하네요. 음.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이 말은 그 나의 어떤 자격, 입장 뭐 이런 거 또는 계약 이런 걸로 어떤 현위치의 변화 그런 것이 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팔월은 책임감이 조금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는 어, 그런 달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정화일간들인데, 정화일간은 사실 이제 정재기둥이 들어오네요. 음, 정재기둥이라는 건 내 일상에 대한 어떤 변화를 예견하고 있는데, 그 변화는 관을 통해서 또 벌어지는 것입니다. 역시 재성이 관여하니까. 네, 관은 내가 속해 있는 어떤 틀로 조직, 단체, 또 연애, 뭐 집안일, 친구무리, 네, 이런 것인데, 근데 이제 상반기는 어, 지인 또는 뭐 내 직장, 집안일, 또 뭐 연애, 친구 관련 등으로 변화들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또는 예상치 못한 지출, 또는 어떤 조직이나 가정의 문제로 조금 고민도 하고 책임감도 어, 느껴지는 그런 한 달일 것 같습니다. 음, 또 사람들, 친구들, 그리고 또 가족들로 인한 일감, 일감이라는 게 뭐 책임감이 조금 많아지는 그런 일도 있고, 또 내 입지나 또 내 권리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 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정화일간들은 사실 이제 이번 달에도 관으로 인한 생각이 조금 깊어질 것 같습니다. 네. 하반기도 관에 대한 그 변화들을 겪는, 바쁘게 보내야 하는 그런 이번 팔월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번 달도 역시 또 현실적인 문제들로 가득하실 화일간일들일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사실 이제 무오달부터, 그쵸.
유월 달부터 무오달인 유월 달부터 이렇게 연결돼서 내 일상의 변화, 뭐 그리고 또 이제 가까운 주변 사람들, 그리고 이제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연인과의 어떤 관계성 이런 것이 현실로 직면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어, 물론 원국에 따르게, 어, 원국에 따라 다르겠지만 경신월 하반기에 정화일간은 새로운 상황이 연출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음, 예상치 또 못한 일을 또 처리할 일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예상, 그쵸. 예상치 못한 일이라는 건 또 예상치 못한 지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이번 달에는 상반기 병화일간들은 뭐 사람들 많이 만나고 또 뭐 예측 불허의 일 또한 일어나신다면 하반기 정화일간들에게 이런 상황들이 있겠습니다. 병정화일간들은, 음, 내가 이해도 할 수 없는 상황 또는 불특정 다수들과의 경쟁도 벌어지고 팔월 한 달 지출도 조금 예상해보고 어찌됐든 잘 계획 세우셔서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팔월에 병정화일간들의 모습이네요. 네. 다음은 이제 무기토일간들, 토일간들을 이제 들여다보면 식상으로 인해서 이제 관의 변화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식상은 내가 표현하는 코드이고 행동하는 코드입니다. 음, 이제 무토일간들은 식신기둥이 왔네요. 어, 이번 달은, 어, 관을 위해서, 관이라는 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죠. 네, 나를 내가 속해 있는 틀이라는 거. 네, 관을 위해서 내가 행하는 행동이나 결심을 갖는 일이 생기겠습니다. 네, 이거 꼭 해내겠어. 뭐 그런 마음도 들어오겠네요. 음, 근데 이제 상반기는 특히 이제 양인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 일상에 관련 또는 조금 이해 못하거나 어떤 문서, 자격 등의 그런 변화들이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 여친의 이슈도 있겠고, 또 내가 차곡차곡 쌓아온 일들에 그런 나의 일상의 변화도 조금 들어오겠습니다. 하반기는 확장을 위해 목표를 세우거나 또는 휴가를 가실 분들도 있겠네요. 물론 가시는 분들 많겠지만요. 네. 그리고 이제 무토일간들은 이번 팔월에 열심히 더 잘하기 위해서 뭔가 새롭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 다짐, 음, 또는 뭐 즐겁게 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가짐, 음, 또 생길 수 있고, 또 남성분들은 어, 중순 이후로 사실 이제 여친이 생길 수도 있는 분도 계시겠네요. 음, 그리고 이제 문서 계약, 뭐 자격, 공부, 인지도, 뭐 소개팅, 어, 그런 일들로 또 바쁘게 지나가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무토일간들 어, 화이팅 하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기토일간들, 기토일간들은 상관기둥이 들어오네요. 어떤 변화를 겪는 그런 구간이죠. 음, 상관은 사실 이제 앞에서 말한 것처럼 관을 조금 밀어내는 그런 습성도 있어요. 개혁이죠. 새로운 개혁. 아마 이제 새로운 개혁의 변화의 기운을 어, 느끼는 사람도 있겠고, 또 상반기는 또 내가 좋아하는 일, 또는 내가 선택해서 택한 일들로 움직임을 보이시거나 펼치는 일을 하겠습니다. 어, 중반 이후로는 그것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변화를 주시거나 또는 목적을 세워서 행하시는 경신월이 되겠습니다. 팔월은 어, 기토일간들에게 어떤 도전의식이 나오는 그런 달일 수 있고, 또 새로운 계획을 펼쳐나가는 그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네요. 음, 그리고 내 일상, 내가 또 쌓아온 것에 대한 그런 변화를 주는 흐름으로 흐르겠습니다. 음, 토일간들, 토일간 여러분들 또 변화를 겪는 이번 팔월달 식상으로 인해서 네, 하여튼 즐겁게 휴가철 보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다음에 이제 금일간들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왜 또 안 될까요? 네, 금일간들 이번 달, 어, 비겁기둥이 들어오네요. 네, 비겁이라는 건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결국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할 일이 많아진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 때문에 또 돈이 나간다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음, 경금일간은 특히 이제 상반기에 관에 대한 변화들이 있겠습니다. 음, 그 상관경관이라고 하는 아까 그 얘기한 그 새로운 기회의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내가, 어, 그 변화를 시도하는 달이기도 하겠습니다. 또 중하반기는 열심히 활동하는 구간이기도 하고 또 협력하거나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하여서, 어, 마지막은 자기 자격을 가지고 활동하면서 관의 이슈, 관과에 소통할 일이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나의 전문성, 재능, 어떤 기술 그런 걸 가지고 어떤 조직 내 관이라는 거죠. 가정, 연애, 친구무리 뭐 이런 것에 대한 책임감과 일감으로 또 바쁜 한 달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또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어, 내가 부담 가져야 하는 상황들도 조금 벌어질 수도 있고, 조금 책임을 갖고 묵묵히 해내가는 한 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신금일간들이죠. 겁재기둥이 들어옵니다. 네. 겁재라는 것은 어떤 그런 재물 손실이라든가 또는 내가 차곡차곡 쌓아온 것에 대한 그런 변화에 변화를 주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근데 이런 것을 또 어떠한 일에 내가 이제 손님 맞이로 쓰신다면 대단히 효율적으로 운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사실 이제 월 상반기는 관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힘들지만 이걸 뚫고 이겨내신다면 명예스러운 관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신금일간 여러분. 사실 그리고 겁재는 어떤 경쟁 코드도 강하니까 경쟁할 일들도 어, 내가 기회를 또 만들어 볼 수도 있는 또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음, 아, 상반기요. 네. 근데 이제 하반기 또한 전반기에 어떤 선택을 내가, 내가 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힘을 들이죠. <laughs> 네. 하반기는 또 이렇게 전반기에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 어떤 결과의 변화들이 이제 들어오는 것인데, 새로운 기회로 삼을 것인가, 또는 내가 중도에 포기할 것인가, 그런 것이 조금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런 기운들을 조금 심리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점 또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 달도 가정의 일로 또는 뭐 학교의 일로 또는 친구 무리, 연애, 그 다음에 이제 대인관계 등으로 비겁이지만 팔월 한 달도 사람들을 맞이하여서 목표 설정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팔월로 맹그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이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수일간이네요. 음, 이샤 한 방에 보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수일간들인데, 어, 수일간들은 이제 인성기둥이 이제 들어오면서 그 이제 식상에 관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보겠습니다. 음, 어, 인성이라는 건 이제 뭐 도장 찍을 일, 뭐 서명할 일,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뭐 계약, 공부, 뭐 자격, 뭐 이제 내 인지도 그런 것이 인성인데, 사실 이제 임수일간들은 월 상반기 내 일상에 대한 예상치 못한 그런 갑작스런 변화가 들어오는 것이죠. 또 내가 소중하게 쌓아온 것에 대한 변화, 어, 그리고 이제 또는 여친 문제, 또는 부인과의 변화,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런 문제 내가 서명할 일이나 뭐 도장 뭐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인데, 어, 그리고 나를 또 증명해내야 되는 그런 구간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후반기에는 그런 변화들로 인해서 내가 어떤 방향성을 잡고 나가야겠다는 그런 변화를 모색할 것 같습니다. 음. 또 확장, 그리고 또 뭐 포부, 뭐 이런 투자, 또 유흥 비용 등으로도 조금 돈 지출을 예상해 보고요. 그리고 나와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들과 함께 움직이는 일도 있겠네요. 음. 그리고 이제 재성이라는 건 이제 원대한 포부, 그리고 이제 목적, 현실적인 지출 문제, 그리고 아버지, 부인, 여친 이런 것을 이제 어, 거에서 갑작스럽게 벌어지는 상황들도 있겠습니다. 음, 목표 달성을 위해서 또는 뭐 내 자, 내 자산, 음, 또는 여친, 또는 내 부인을 위해 어, 말을 해야 하는 조금 스트레스 받는 상황도 열릴 것 같네요. 음, 임수일간 여러분들 어, 화이팅 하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계수일간들입니다. 네. 이번 달 계수일간들은 조금 정인 기둥으로 들어옵니다. 음, 이번 달 계수일간들은 조금 그 유심히 봐야 하는데, 사실은 저 정인은 내가 아닌 저 불특정 다수들과 경쟁도 해야 하고, 어, 또 겁재를 밀어주는 한 달이니까요, 저 정인이. 어, 그래서 내가 더 남보다 훨씬 두 배, 세 배로 노력해야 하는 그런 달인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어, 목표에 내가 순리대로 따라야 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상반기는 어떤 내 지인이나 또는 가족 또는 주변 사람들과 친구들과 함께 작업을 하는 등의 그 목표가 있다면, 중후반기는 그것으로 인한 그 일상의 변화, 음, 또는 경쟁 또는 지출 이런 이슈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또 계수일간들 또한 이때 여친, 부인 등과의 이슈도 예견해 봅니다. 어찌되었던 수일간 여러분들도 그 이번 달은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성이라든가 어떤 명의, 그리고 뭐 또 자격, 공부, 또 서류 관계, 또 여친 문제, 아버지 문제, 또 부인 문제 이런 게 조금 이슈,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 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음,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각 일간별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어, 각 일간별로 해보았는데요. 어, 사실 이제 이 팔월의 기운이라는 것은 어, 십이월에 이제 신자진으로 이제 가지 않습니까? 내년에 갑진년에 또 진토가 또 기다리네요. 네. 어, 좀 연결될 수 있으니까 팔월 계획을 잘 세우셔서 어, 즐거운 휴가도 보내시고 또, 아, 맞아요. 목금이 이제 상충하는 기제, 계절이 왔기 때문에 어, 성형수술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요? 네. <laughs> 목금이 이렇게 상승하게 된다면 또 쓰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건강에 조금 유의해 주시고, 네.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